예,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이 다시 업무에 복귀하느냐 복귀하지 못하느냐, 그 첫 재판이 신문, 첫 신문이 오는 이십이일 열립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좀 잡히고 있는데, 어, 서울행정법원의 재판장, 재판진도 정해졌고 신문기일도 이십이일로 잡혔습니다. 지난번 서울행정법원에 윤석열 총장이 직무 배제됐을 경우에 어, 그 재판은 어, 신문이 있고 난 다음에 하루 뒤에 판결이 나왔습니다. 그 경우와 비슷하다고 보면 이십삼일 판결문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럼 다음 주 안으로 윤석열 총장이 업무에 복귀를 하든지 복귀를 하지 못하든지 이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서울행정법원에서 아주 어제 청구가 있었는데 오늘 바로 재판부를 지정을 하고, 이 재판부 지정은 이 전자추첨식으로 지정을 합니다. 어, 지정을 해서 바로 신문기일을 잡았다. 이건 그만큼 지난번 직무배제 때처럼 빨리 하지 않으면 사실 별 의미가 없는 것이다. 그때도 징계가 잡혀, 날짜가 잡혀 있었기 때문에 빨리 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보호해야 될 법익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한다. 이번에도 이 윤석열 총장이 그 정직 이 개월을 받았기 때문에 가능하면 빨리 결정을 해줘야 보호할 법익이 충분히 보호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기일상. 어, 재판부가 정해졌습니다. 요즘 뭐 어떻게 된 건지 장관 이름은 잘 몰라도 판사 이름, 검사 이름 많이 알고 외우게 됩니다. 조미연 판사도 우리가 알게 됐는데, 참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그 지난번 윤석열 총장이 직무 배제됐을 때에 그 다시 복귀를 시키라는 그 서울행정법원 조미연 판사의 판결문, 어, 명문이고 명쾌했다라는 평가드립니다. 어, 이번에 어, 윤석열 총장의 그 집행정지 신청, 뭐 본안소송, 취소소송은 따로 또 그대로 있고요. 그건 시간이 많이 걸리는 부분이니까 집행정지 신청을 맡을 이 재판부는 홍순욱 재판장입니다. 합의 보니까 홍순욱 재판장이 맡게 되는데, 홍순욱 재판장은 부장판사고 또 서울 출신으로 장충고등학교를 나왔고 고려대 법대를 졸업했고 사법연수원 이십팔 기라고 합니다. 뭐 합리적이고 법리에 따라서 판결을 하는 어, 사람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원래 판사라는 건 다 법리에 따라서, 판사가 양심에, 법리와 양심에 따라서 재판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법리에 따라서 합리적으로 판결을 하는 거죠. 하도 추미애 사태를 보면서, 추미애와 그 사단들의 행동을 보면서 법을 한 사람들이 어떻게 저런 행동을 할 수 있나 많이 그렇게 생각하게 되니까 자꾸만 여러 가지 생각, 걱정도 하게 되는데, 원래 이 판사나 검사나 뭐 변호사나 모두 법리에 따라서 생각하고 판단하게 되죠. 윤석열 총장이 이제 이십이일, 이십삼일 이 판결을 받아서 업무에 다시 만약 복귀를 하게 된다면 어, 문정권은 치명타를 입게 될 것이다. 이제 공정성, 정당성, 문정권이 지금 달리고 있는 공수처 설립과 윤석열 찍어내기, 그것이 윤, 민주당 장기 독재, 장기 집권을 향한 독재의 길, 그것이 잘못된 것이다 라는 것이 이제 백일하에 드러나게 되는 것이고, 여론은 거기에 따라서 빠르게 문정권에 대한 지지율이 철회될 것이다. 레임덕으로 빠지게 될 것이다. 이런 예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신 윤석열 총장은 이제 권력형 비리에 대한 수사에 고삐를 단단히 주게 될 것이고, 뭐 이제 공정성과 정당성을 확보한 다음에 이제 국민의 지지를 얻으면서 권력, 권력에 대한 견제를 본격할 수 있을 것이다. 물론 문재인 정부는 윤석열 총장을 이번 재판에서 진다고 해도 그냥 두지는 않을 것이다. 그걸 그냥 두지 않기 위해서 공수처를 설립하는 것, 모두가 다 아는 일이지 않습니까? 이번 그 서울행정법원의 홍순욱 재판장이 다루게 될 윤석열 징계 부분은 정말 뭐 여섯 가지 징계 사유 여섯 가지 중에서 네 가지가 인정이 돼서 내용적으로 이제 징계 정직 처분이 내려졌는데, 그 절차에 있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불공정했고, 그 내용에 있어서 모두 하나같이 뭐 별다른 모두가 최소한 논란거리인, 윤석열 총장이 국감장에서 의원들이 퇴임 후에 뭐 하실 거냐고 묻는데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봉사해보는 길을 천천히 찾겠다. 누구나 하는 공직자가 하는 뭐 소위 이야기하면 인사치레죠. 그 말을 정치의 중립을 어겼다. 그렇게 얘기하면 도대체 걸리지 않을 일들이 어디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어, 지난번 이런 사태가 있을 때 윤석열 총장이 대전지검을 방문했을 때 그 검사들이 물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국감장에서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느냐 하니까 윤석열이가 그러면 내가 마치고 집에서 개를 키우면서 살 생각인데, 윤석열 검찰총장은 마치고 나면 이 년 동안 변호사 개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개를 키우고 살 예정인데 마치고 나면 퇴임 후에는 개 키우며 살겠다. 국감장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해서 아마 뭐 주변이 웃었지 않겠습니까? 아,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것을 정치적 중립, 정치 독립을 훼손했다라는 걸로 몰아가는 것, 그게 얼마나 억지스러운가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윤석열 총장이 이제 정직 처분을 받은 이틀째인데 오늘 오전에 이 개와 키우는 개와 개를 참 좋아하긴 하는 모양입니다. 키우는 개와 산책을 하는 모습이 이 카메라 기자의 포착이 됐습니다. 그 진돗개라고 하는데요. 그 서울 자택에서 인근을 그 개를 데리고 산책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취재진을 발견하자 이제 정원을 한 바퀴 돈 뒤에 빠른 속도로 지하로 이동한 뒤 사라졌다고 하는데요.
지금 윤석열 총장은 현재 유기견 두 마리, 유기묘, 예, 유기고양이 세 마리, 또 반려, 일반 반려견 두 마리 해서 모두 일곱 마리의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참 재밌는 건 오늘 산책에 데리고 나온 이 유기견 진돗개 이름이 토리인데, 이 토리가 유기견 보호단체로부터 이렇게 소개로 데려온 그 개인데, 데려오고 난 다음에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합니다. 그 교통사고를 당하니까 개가 그 보호단체에서는 이게 안락사할 수밖에 없다 하니까 윤 총장이 내가 키우겠다고 데리고 와서 그렇게 안락사를 할 수는 없다. 보호를 하고 네 차례나 수술을 했다고 그래요. 네 차례나 수술을 하면서 회복을 시켜서 지금 함께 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또 이렇게 집 주변에서 취재기자들이 아무래도 관심이 가지 않겠습니까? 윤석열 총장이 이제 집에 있게 되니까 그 뭐 어떤 모습이 있나라고 이제 밖에 진을 치면서 윤석열 모습을 촬영하려고 또 취재할 게 있나 해서 하겠죠. 생각나십니까? 조국이나 추미애가 그 집 주변에 기자들이 와서 취재하고 하는 것을 그렇게 짜증을 내고 고소조치까지 하고요. 남의 사생활을 이렇게 보호할 수, 보호하지 못하 않느냐. 이 언론의 취재 행태를 바꿔야 한다고 호통을 치고 말이죠. 왜 우리만 이렇게 사생활을 침해하면서 집 앞에 촬영을 하느냐. 검찰들이나 윤석열은 왜 촬영하지 않느냐. 이렇게 항의하고 했죠. 오늘 윤석열 총장도 카메라 기자가 있는 것을 보고는 지하실로 해서 조용히 내려갔다고 합니다. 그런 겁니다. 언론은 관심이 있고 많은 국민들이 관심이 있는 곳은 언론의 취재는 가게 마련이죠. 그것을 공인은 또 정치를 하는 공인이나 모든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감당해야 될 몫이죠. 관심이 없으면 언론은 와달라고 해도 가지 않습니다. 또 오늘 대검찰청 앞에서는 그 윤석열 총장을 지지하는 시민들 수십 명이 모여서 윤석열 그 환갑 잔치를 열었다고 합니다. 뭐 떡도 하고 이렇게 해서 윤석열 총장은 엊그제 그 자신을 지지하는 그 시민들에게 그 아침 새벽에 출근길에 잠시 내려서 뭐 이십 초 정도 추우신데 이제 안 나오셔도 된다. 이제 그 참 응원하는 마음만 받겠다. 이렇게 하고 출근을 했죠. 잠시 혹시나 또 오해를 받을까봐 시간도 잠시 인사만 하고 들어간 거죠. 그 추운데 이제 자신을 응원하러 와 있으니까 또 강추위였지 않습니까? 오늘도 이렇게 모여서 환갑 잔치까지 열었다고 하는데 윤석열 총장은 뭐 가족들과 함께 조촐하게 환갑 식사를 한다고 그래요. 환갑 잔치야 요즘 잘 하지 않지 않습니까? 환갑 잔치는 뭐 요즘 다 뭐 환갑이라고 해야 아주 젊고 하니까요. 그래도 응원하는 마음에 환갑 잔치를 그 대검찰청 앞에서 했다고 합니다.
윤석열 총장의 이제 신문 기일이 잡혔습니다. 어, 예정대로라면 이십이일 내지 이십삼일은 윤석열 총장이 복귀를 하느냐, 뭐 누구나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복귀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아, 거기서 핵심은 한 가지 달라진 게 있다면 지난번 직무배제와 이번에 어, 직무정지, 정직, 정직에 있어서 이번 그 심판, 판결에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대통령이 재가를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대통령이 재가까지 한 이 행정처분이죠. 이 행정처분을 법원에서 뒤집어 엎는 게 부담스럽지 않겠느냐라는 부분을 모두들 법조계에서는 일단 생각을 합니다. 고려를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윤석열 징계에 그 절차에 정말 절차가 너무 엉망인데다가 내용도 뭐 하나, 아, 이것은 윤석열이가 정말 잘못했구나, 작은 거든 뭐든 그렇게 수긍이 갈 만한 내용이 하나도 없었다는 점에서 뭐 윤석열이 직무 복귀를 하지 않겠느냐, 이런 쪽이 좀 우세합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지켜보면서 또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